안녕하십니까. 논산의 아들 대한 독일인 플로리안입니다. 반가 반가. 피디님, 여기 되게 사람들도 바글바글하고 되게 웅장한데 여기 정확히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바로 ERT 멤버스 데이가 열리는 대한상공회의소 건물인데요. 오늘 여기서 대한상공회의소 이알티의 첫 번째 연례 행사가 열린다고 해요.
여기서 잠깐 대한상공회의소 이알티의 멤버스데이에 대해 담당자 분께 설명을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고, 김 사장, 이게 정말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 네.
오늘은 ERT 멤버스 데이잖아요.
네.
간략하게 한번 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알티가 한 천오백 개 기업 정도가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천오백 개 기업의 ERT 담당자분들이 모이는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늘 와요. 떨리네요, 갑자기. 또 특별하게 준비되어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오늘 행사가 크게 세 가지 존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러닝 존에서 포럼 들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익스피리언스 존에서 여러 가지 체험하실 수 있고, 네트워킹 존에서는 커피 드시면서 네트워킹 할 수 있도록 꾸며봤습니다.
음, 어, 커피 한 잔 때리면서 이제 네트워킹 하는 거죠?
맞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아하, 네가 거기 오프닝 영상도 나오지 않아요? 설마 난 그걸 봐야 돼요? 아, 창피해. Hello everyone, I'm Florian from Germany. Nice to meet you. Korean corporations are trying harder than I thought. It's not. 그리고 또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죠? 저와 함께 떠나보시겠어요? Let's go!
우리 ERT 멤버들이 더 큰 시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어, 정기교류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 해결하기 위한 ERT 모임답게 가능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오늘 ERT 멤버스데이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멤버스데이에 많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좀 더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대한상공회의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저의 명찰인가요? 아, 이제 중요한 사람이 된 거예요?
네.
와우, 플로리안 알차다 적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피디님, 이게, 이게 뒤에, 뒤에 있는 거 뭐예요? 스탬프 찍는 건가요?
네, 저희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ERT 마음상자 만들기는 저기서 할 수 있고, 다회용 컵 반납하시고 일 층에 있는 리필 스테이션 가시면은 저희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도장을 주세요.
어, 저기. 어, 약간 이렇게 게임하는 느낌이네.
<laughs>
퀘스트 받고. 좋아요. 한번 바로 고고싱 할게요. 여러분 열심히 따라오세요. 아, 여기는 또 뭐야? 어, 여기 이 리필 스테이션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아, 정사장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리필이라고 해서 물건을 살 때마다 늘 모든 물건들이 포장이 되어 있고 어떤 용기에 담겨 있어서 알맹이만, 내용물만 원래 썼던 용기에 담아서 사가는 방식으로 가게를 운영하는 곳이 리필 스테이션이고요.
용기. 오, 지구를 생각하면서.
네네. 주방세제, 스킨, 로션, body wash, 샴푸 이런 종류들 리필 경험해 보실 수 있어요.
음, 어, 너무 좋아요.
여기에서. 재활용된 플라스틱을 가지고 다시 플라스틱을 만든 피씨알 용기라고 해서 이런 용기에다가 담아 보실 거예요.
오, 따봉인데?
펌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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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까이 대서, 가까이 대서, 예.
생각보다 힘을 주, 주, 주셔야 돼요. 같이 <laughs> 여기 주방세제 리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나 삼 대 오백이에요. 가까이 대서 알아서 나와요. 아, 나 무서워요.
네네, 아니, 아, 네. 하고 이거 스위치, 스위치를 하면
갑자기 피 이렇게 나오면 안 되니까. 어, 무서워. 와, 오, 이것도 향이 좋은데.
이 주방세제예요.
좋다고 하셨죠?
네네, 굉장히 좋아요.
아, 많이 받, 많이, 많이, 많이 받을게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향기부터 너무 좋은데? 아니, 나도 평상시에 버리는 용기들 겁나 많아서 아까워. 이렇게 해서 용기도 재사용하면서 우리 지구를 위해서 좋은 활동 하실 수도 있습니다. 꼭 잊지 마세요. 그러면 스탬프를 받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스탬프! 아, 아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좋아. 봐요. 절반까지 채웠습니다. 다음 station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ERT 마음, 마음 상자? 사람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와, 공, 공장이에요? 사람들이 다 뭐 하는 거예요, 여기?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하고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임사장!
<laughs> 반갑구만.
반갑습니다.
<laughs> 네, 행복얼라이언스 사무국의 임은미 실장입니다.
어, 저는 사실 이 마음 상자이라는 게 처음 들어봐요.
네.
마음은 알겠고 상자도 알겠는데 그걸로 뭐 하는지.
음, 저희 결식우려 아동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봤어요.
그 아이들에게 생필품, 간식, 위생용품 등을 담아서 포장을 하는 상자가 바로 마음상자.
제품.
이 행복얼라이언스 함께하는 기업들 지금 백십칠 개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기업들이 후원해 주신 물품을 저희가 모아서 상자를 만들고 있어요.
예.
이번에는 대한상의의 ERT 멤버사들도 함께 같이 물건을 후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더 좋은 상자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저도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럼요. 해보실래요?
아, 저는 힘이 세니까 당연하죠.
오케이.
삼 대 오백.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럼 바로 고고싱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네, 가보시죠.
Let's go.
네. 자, 그러면 여자아이들 마음 상자를 만들 건데요.
네.
이 상자에 하나씩 담는 겁니다.
와, 진짜 이게 퀘스트 같아. <laughs> 햄버거 비타민 세 개 받았습니다. 담고. 어, 김부각 진짜 보기만 해도 좋은 제품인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엔시티 앨범,
이게 엔시티 앨범까지? 진짜 와, 씨, 찌, 찔렸어. 와.
에스파의 포토카드. <laughs>
아니야, 나도 갖고 싶어. 대박. 간식이나 그런 것만 지금 생각했는데 이런 것까지는 진짜 예상하지 못했어요. 또 있어요? 얼마나 많이 담아주려고.
어, 이거는 아이들에게 마음을 전달해 주실 수 있는 편지를 쓰실 수 있어요.
책에서요? 아, 너무 좋아.
네.
나 편지 쓰는 거 좋아요.
네. 자,
아, 편지 쓰기. Let's go. 아, 원래 손편지라는 게 우리 여보한테만 이제 써주는데 오늘 특별하게 익명님 여자님한테 <laughs> 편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외국인이야.
반말해도 되겠지? 끝났어요. 우리 예쁜 공주님, 오늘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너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서 맛있는 까까, 우리가 사랑하는 엔시티와 에스파 굿즈도 잔뜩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만나요.
편지를 넣어주세요. 자, 상자에 넣어주세요.
네.
자.
어, 좋아, 좋아, 좋아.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어땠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실례, 실례, 실례합니다.
예.
예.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네.
먼저 소개부터 부탁드려요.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있고요. 예, 김영훈 수석입니다.
아이는 어떨 것 같아요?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좀 연예인 내용도 있고 필요한 품들도 좀 있고 그래서
그렇죠. 이게 마음 상자 그 아이디어 자체는 어떤 것 같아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를 직접 이렇게 싸고 이렇게 물건을 넣으면서 실제로 전달을 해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럼 두산은 이, 이 이럴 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 초기에 이제 그룹 차원에서 이제 선언을 같이 하시면서 참여를 하기 시작했고요.
음,
그룹 안에서 이제 각각의 자회사 같은 저같이 이제 에너빌리티라든가 역할을 뭔가를 할 수 있는 걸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이렇게 좀 지원을 해가고 있고요. 지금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좀 어두운 길가라든가 뭐 그런 데다가 전등을 달고 안전하고 밝은 그 사회가 될 수 있게 지원하려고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이알티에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좀 더 일반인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이 이제 참여하는 기업인들이야 뭐 당연히 알고 있긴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고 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을 좀 늘릴 수도 있을 거고.
좋아.
<laughs> 예, 화이팅!
화이팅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럼 이 친구는 이제 짜잔, 완성. 이제 여기 또 클리어 했으니까 이게 스탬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짜잔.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자, 이제 딱 하나만 남아있네요. 다회용 컵 하나. 아, 나 이제 좀 커피가 땡긴다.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합시다. Let's go. 자자자자자, 어디 보자. 근데 이 다회용 컵 반납은 시아에서 하던데? 어? 잠시만요. 다회용 컵 반납기! 이게 무슨 기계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서 다회용 컵을 사용하셔서 커피를 드시고 반납을 해주시면 스티커를 드리고 있어요.
아, 이 기계를 이용해서 반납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현금이 나와요?
지금 행사에서는 각자 돈으로 테스트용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잔 하면서 이 기계 한번 실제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컵 획득 쭉. 오, yes. One shot. 아, 오케이. 이 친구 반납하러 갑시다. 오, 이렇게 마스터처럼 문이 열게 돼요. 오, 다시 알아서 <laughs> 반납하고 있습니다. 자, 돈. 어허, 여기 이제 환불 방식 선택이 있구나. 제가 한번 현금으로 뽑아보겠습니다. 주세요.
짜잔. 와우, 환경을 위한 행복한 습관. 그리고 나의 행복한 순간. 바로 이거야. 이제 에너지가 다시 생겼으니까 나머지 행사 한번 돌려보고 가봅시다. 따라오세요.
스탬프 스탬프.
스탬프는 어디서 찍죠? 맞아.
그러면 스탬프 찍어드릴게요.
짜잔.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바로 안내 데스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게 바로 ERT 라이프스타일이야. You know. 아이고, 김 사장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일동제약에서 씨에스알 담당하고 있는 김보피 사원입니다.
ERT Members Day잖아요. 어떻게 오셨어요?
다른 분들이 어떤 좋은 마음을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를 좀 배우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배우고 싶어서?
네.
배운 거 있나요?
어, 음, 마음 상자 만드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 기업들의 마음을 모아서 어린 친구들한테 좋은 마음을 나눌 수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이알티에 좀 바라는 점이나
좀 더 미리 알았으면은 기업 입장에서 좀 더 적, 아니, 아니, no, no, no.
아기 때부터
<laughs> 좀 더 미리 알았으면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할 수 있는 다른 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머지 행사도 즐겁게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스탬프 투어 하러 가봅시다. 홍 사장.
아, 혹시 다 하셨나요? 오, <laughs> 선물로 볼터치 되겠습니다.
네, 다 찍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스탬프 투어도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발표가 있다고 했는데 그 발표는 안 들을 수가 없어요. 발표도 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ERT Members Day가 아쉽게도 끝났어요. 기업 행사가 좀 딱딱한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아니었어요. 진짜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우리 치고 좋은 제품도 받고 따뜻한 마음 많이 받았습니다. ERT 파이팅! 플로리안이었어요. 빠이빠이.